따뜻한 공기가 아래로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거는 다이소에서 뭐라고 하지 얘를? 지금 요 코베아 선풍기 전부 다 철로 돼 있거든요. 요거 코스트코에서 산 건데 가격이 6만원대인가 7만원대로 샀거든요. 네, 현재 온도는 영하 6도입니다. 여기는 청양이고요. 현재는 12도고요. 최저의 온도로 세팅되어 있었는데 불세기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다리가 좀 위험해 보여서 다리 다시 접었어요. 접고 이 상태에서 다시 선풍기 올려보겠습니다. 이 난로를 좀 따뜻하게 틀어놓은 상태여서 선풍기는 3단으로 조절을 했고요. 총 12단까지 바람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람 세기를. 그래서 이번에 나온 담요인데요. 이렇게 패딩 담요인데 밖에는 패딩처럼 이렇게 돼 있고 안에는 이렇게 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할 때는 딱인 것 같아요. 요건 제 방한용품으로 목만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용품을 샀는데 이게 15,000원인가 18,000원 정도 줬는데 이게 C타입 충전해가지고 쓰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이 왜 목만 따뜻해도 따뜻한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응? 해가지고 먹으면 되는 거야, 이거. 두 개는 또 다르게 해놓고.
우와, 그대로 익었네. <gasps> 우와, 김 나는 거 봐. 지금 9시고요. 영하 5도, 외부 온도는 영하 5도고요. 내부 온도는 18도로 아까보다 기온이 올라갔습니다. 자, 한 명, 두 명, 세 명. 성인 3명도 충분히 잘 수 있고, 아이들이 어리면 4명은 거뜬히 잘 수 있죠? 여기는 14도까지 내려갔는데요? <laughs>
이거 위에는 안 올라간다 이거.
환기를 위해서 한 요 정도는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지퍼 닫았다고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몹시 덥네요. 사실 루프탑에서 자면 더워가지고 바닥 난방을 안 하고 잡니다.
저렇게 하니까 위도 따뜻하고 아래도 따뜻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쓸모가 없어진 선풍기. 저희 항상 이렇게 <laughs> 보조 배터리 달아가지고 이렇게 스탠드에다가 선풍기 달아서 난로 위에다가 순환대라고 해놨었는데 이제 그게 필요가 없네요. 트레이더스에서 산 동태 알탕. 저희 예전에 몇 년 전인가? 이걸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알탕은 항상 트레이더스에서 사옵니다. 냉동식품 코너에 있고 알이 그득그득 있습니다. 동태도 있고.
소스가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네, 요거를 다 넣어.
데치면.
그래, 안에 들어가서 먹자. 아, 근데 굴 감바스를 먹었어야 돼.
지금 몇 도야?
-5도요.
29도.
차갑진 않고 미지근하다.
근데 뜨거운 열이 안 올라가니까 거기를 손을 대도 안 뜨겁단 말이죠.
하나도 안 뜨거워.
지금 제가 7시쯤이었나? 7시 반이었나? 뭐 그때쯤 했거든요. 근데 지금 배터리가 한 칸 달았어요. 근데 충분히 밤새 틀어도 될 것 같아. 아닌가? 지금 7시 반. 3시, 4시간 정도 지났나? 4시간이면은 충분히 하루 뭐 밤 새도록 틀어놓는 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바람 세기를 약하게 해서 하면 밤새도록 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확실히 발까지 따뜻하거든요. 원래는 진짜 극동계는 발도 되게 시린데 지금 요거 하나, 그리고 요 저렴한 선풍기, 여기도 따뜻해요. 손을 잘 댈 수 있도록.
여기 모터 부분도 다
뜨겁지 않습니다. 찹찹합니다. 여기는. 무동력팬 같은 경우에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너무 고가니까 기본 4, 50만원 하니까 저렴한 것도 요렇게 활용하는 것도 정말 꿀팁인 것 같습니다.
11시 29분. 밖에 온도는 영하 6도. 현재 의자 근처에는 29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길목에 한번 놔둬볼게요.
여기 지금 여기 출입구 쪽에 놔뒀는데도 여기는 19도입니다. 잘 준비를 하기 위해서 위에 팬을 제거했고요. 저희는 가습 효과를 위해서 주전자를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따뜻한 물 필요할 때 바로바로 쓸 수도 있고 가습 효과도 되기 때문에 좋더라고요. 지금 이 팬을 제거하고 조금 지났는데 온도가 급격하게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확실히 체감적인 온도도 이 난로 가까이 가지 않은 이상 따뜻한 바람이 오지 않는데, 아까 그 팬이 확실히 따뜻할 수 있게끔 작용을 한 것 같아요.
네, 저기 팬을 내리자마자 위쪽은 26도로 바뀌었고 아들은 이불 덮고 자는데 땀을 흘리면서 자고 있습니다. 눈이 제법 많이 왔는데? 이야, 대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대박인데? 다이소 장갑. 고리를 풀어서 이제 손 펴보세요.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벙어리 장갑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론을 날린다거나 촬영을 할 때 되게 필요한 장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 쓸 때는 다시 걸어놓고. 자, 스타트.
아직 연결하고 있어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